구독, 알림 설정.
좋아요, 알림 설정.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
뚜아! 스트리밍 DJ 예리 수현입니다.
에일리언으로 돌아온 수현입니다.
이분은 예리한 방에 놀러와준 게스트가 가져온 인생 속 음악과 사연을 들어보는 예리한 뮤직박스 시간이에요.
둥둥.
오늘 좀 어떤 음악과 좀 사연을 들고 왔을지 많이 기대가 돼요.
인생 노래 두 곡을 뽑아달라고 하셨었는데 인생 노래라고 할 만큼 고단한 인생을 살진 않았어가지고 저 어릴 적 추억들을 생각할 수 있는 노래들로 갖고 왔어요.
네. 수현이가 가져온 첫 번째 뮤직박스 들려주세요.
딴 이 노래 알아?
들어보긴 했어.
들어보긴 했어? 이 노래 알아야지.
광고에 뭐 나왔던 노래 아니야?
맞아. 광고에 나왔던 노래.
그치? 이거 내가 장기자랑 때 많이 들었던 노랜데?
그게 나였어.
오케이.
참 나도 노래 몰라. Come and chill my bum, but just come with me. 네가 내게 오는.
야야야! 이 노래는 이효리 선배님의 애니모션이라고 하는데,
그쵸, 애니모션이에요. 가장 어릴 때 기억하는 기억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유치원 때 장기자랑했던 거.
유치원 때 장기자랑 노래를 많이 들었던 느낌?
네, 제가 커서 가사를 보니까 왜 유치원생들에게 이 노래를 <laughs> 시켰는지 잘 이해가 안 가기는 하는데 갑자기 막 섹시 막 이런 거 나오는데 제가 그거에 맞춰서 굉장히 막 치명적인 막 이렇게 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맞아. <laughs>
추억이 돋아가지고 이 노래를 갖고 왔습니다.
자, 내가 노래를 잘한다는 사실을 언제 깨달았어요?
노래를 잘한다? 라는 거를 생각이 됐던 거는 얼마 안 됐어요.
어떻게 얼마 안 될 수 있어?
항해 앨범쯤에 아, 그래도 내가 노래를 좀 잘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왜냐면 잘한다는 거에 기준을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노래를 잘하는 건 말하는 듯이 부르는 거, 듣는 사람들에게 뭔가 이제 말하는 듯이 느껴지는 게 잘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한 이후로 아, 그래도 나는 진짜 최선을 다해서 말하려고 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고, 음색이 좀 좋은 것 같다라고 생각했던 거는 아마 한 초등학교 3학년 정도?
네. 미쳤죠? 미쳤죠?
<laughs>
그쵸, 그쵸. 포크, 컨트리, 어쿠스틱, 재즈, 트로피컬 하우스 등등 악뮤의 음악적인 스펙트럼은 한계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진짜로.
감사합니다.
혹시 악뮤는 격한 댄스곡으로 활동할 계획은 없나요?
없습니다. <laughs> 없습니다.
<laughs> 왜? 너무 궁금해.
어우, 각자 할 수는 있지만 둘이 앞에 나가지고
보여주면 안 돼? <laughs>
우와, yes! 이렇게 한다 생각해보. 얼마나 이게 멋있긴, 아유, 그거는 이제.
야, 왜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근데 은근 오빠가 춤을 저보다 더 잘 춰요. 잘 추는데 같이 추고 싶지 않다.
아, 근데 오빠 맞아. 또 춤을 추긴 하지.
따로 추겠다 이거예요.
알았어요.
예.
네. 이번에 수현이가 진짜 사상 최초 댄스 음악 방송을 또 돈다고 하는데 못 떨, 아니, 안 떨 것 같아요.
네. 악뮤 때보다 더 안 떨려요. 왜냐면 악뮤는 뭔가 진짜 라이브를 할 때마다 진짜 노래를 잘해야 하는 게 가장 먼저였다면 이건 진짜 더 즐기면서 해야 되는 곡이기 때문에 춤도 추면서 막 옆에 댄서 언니들도 있고 맞아요.
좀 즐기게 될 것 같아, 뭔가 더. 그치?
재밌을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악뮤 콘서트에서 찬혁 오빠랑 애니모션 <laughs> 선보이는 거 어떨까요? 라고.
아우, 그 파트 걷어내고 할 예정이어가지고 만약 한다면 뭐 저 혼자서, 왜냐면 이 제가 애니모션을 쳤던 영상이 있거든요.
아, 아니래요.
그걸 이제 뒤에 딱 틀어놓고 제가 이제 딱 등장을 하는 거죠.
멋있을 것 같아.
그래서 띵 똥 디라리 빵.
재밌을 것 같아. 저 또 악뮤 콘서트 자주 가거든요. 완전 해라.
아, 언젠가는 꼭 해보고 싶어요.
오케이. 6년간 활동하면서 기억에 남는 무대를 떠올려 본다면? 저는 있어요.
왜 깜짝이야.
저는 악뮤의 찐팬으로서 못생긴 척을 제가 제일 뭔가 좋아하는 곡에 꼽히기도 하고 그 무대는 정말 미쳤어요.
뭐예요? 아, 그거 재밌었죠. 헉! 너 정말 그 노래 좋아해? 여기 마이크가 있네?
못생긴 척척 허구한 날 불러 못생겼다고. 뚜루뚜뚜루뚜루뚜.
컷, 컷. 잠시만요.
야야야야. 어떻게 갑자기 이렇게 프롬프트도 안 띄워주고.
찐팬이라면 이렇게 팍 하자마자 툭 치자마자 으아!
거의 야 거기까지 했잖아. 못생긴 척척.
그 인트로 3초 나온다.
다음 수현이가 가져온 다음 뮤직박스 들어볼게요.
아, 너 이거 알지?
알아요. 라푼젤 OST잖아.
All those days watching from the window, all those years outside looking in, all that time never even knowing just how blind I've been. Now I'm here, blinking in the starlight. Now I'm here, suddenly I see, standing here, it's all so clear, I'm where I'm meant to be. And at last I see the light, and it's like the fog has lifted. And at last I see the light, and it's like the sky is new.
너무 좋아!
<laughs> 야, 여기까지.
너 준비했지?
아, 아니, 안 했어.
너 일부러 지금 이거.
<laughs>
수현이 준비했다.
아니, 마이크가 있길래 그냥 한번 <laughs> 감사합니다.
와, 진짜 짱이다. 너무 좋아.
일단 이 노래는 제가 되게 디즈니 덕후로 알 팬분들은 다 아시는데 디즈니에 제가 본격적으로 빠지게 했던 노래.
네, 유명하죠.
그래서 라푼젤 OST는 제가 진짜 다 깨고 있고 머리카락 이렇게 다친데 이렇게 대고 노래 부르면 낫잖아요.
네. 네.
이런 것들도 어쩜 이렇게 아름답고 환상적인지 모르잖아요.
또 콘서트에서도 디즈니 메들리를 했어요.
메들리 항상
지금 영상을 완전 기똥차게 찍어놨으니까 이따 보내줄게.
<laughs> 기똥차게 찍어놨어? 알았어.
자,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특히나 좋아하는 이유가 뭘까요? 근데 뭔가 수현이랑 잘 어울려요.
아름답잖아요.
수현이 목소리랑도 잘 어울리고.
저는 일단 영화를 볼 때 sad ending이나 액션 이런 걸 잘 못 봐요.
네.
왜냐면은 세상 살기도 이렇게 벅차고 힘들고 액션신과 공포신이 난무하는 이 세상에서 영화까지 그런 걸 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라서 영화를 보면 무조건 기분이 좋아야 된다, 행복해야 된다.
네.
저만의 그 스타일이 있어요.
철학이 있구나.
네, 그래서 저는 거의 애니메이션만 보고 봐도 음악 영화들 중에서 행복한 거, 해피엔딩 그런 것들 찾아서 보고 이게 진짜 재밌는데 sad ending이래 이러면 저는 안 봐요. 응, 안 봐요.
진짜? 너 원래 그랬었나?
원래 그랬어요. 옛날부터.
나를 닮은 디즈니 주인공이 있다면? 아, 서로 말해주게 하자. 서로 말해주게. 아, 왜?
아니, 내가 말할 거야.
서로 말해주게 하자.
<laughs> 뭔데요?
너 뭔데?
아, 너 백설공주 잘 어울린다.
그런 얘기 들어봤어.
아, 뭐야. 잠시만요. 저 기분이 나빠요.
아, 수현아, 너가 생각하는 너의 캐릭터는 뭔데?
<laughs> 저는 사실 겨울왕국의 안나랑 닮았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들었어요. 그 당시에 성격도 되게 좀 비슷하고 목소리도 비슷해서 안나 하셨던 성우님이랑 발성이 되게 비슷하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비슷해.
그래갖고 커버도 많이 했었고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아,
뭐 닮은 것 같아요?
나도 겨울왕국.
겨울왕국 끝이야?
안나, 안나. 아니야, 나는 원래, 아니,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나는 원래 겨울왕국을 생각했는데 네가 말해버렸어.
야. 야!
진짜, 진짜.
너 개구리 공주 닮았어. <laughs>
소신 있는 가치관으로 사람들을 응원해주는 말을 해주곤 하잖아요.
아, 네, 가끔.
진짜 그렇게 멋질 수 있는 뭔가 원동력은 무엇일까요?
자존감? 근데 제가 이 노래 준비하면서 또 자존감에 대한 생각을 정말 많이 했었거든요. 이렇게 생각을 정리한다고 해서 명언이 가는 건 아닌 것 같고 계속 뭔가 부딪히고 싸우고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자존감을 지켜야겠다. 나는 되게 건강하고 그리고 빛나는 사람이다 라는 걸 잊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이걸 잊고 살면 정말 잊혀지더라고요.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잊게 돼서 그런 방해들에도 굳건하게 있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계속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완전 멋있다. 근데 저는 진짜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 난 우리나라에서 내가 제일 진짜 팬이고 노래 잘한다고 첫 번째로 생각하는 가수는 진짜 악뮤.
악뮤?
악뮤?
악뮤 수현 아니고?
아, 악뮤 수현.
악뮤 수현?
네가 악뮤잖아. 아, 자꾸 자기 오빠 견제해.
악뮤, 아, 아니, 아, 내가 악뮤긴 한데 조금 그래도 다른 사람 있으니까.
아! 야, 악뮤 수현이.
응, 아, 그래?
악뮤 수현이.
고마워. 진짜 만족스럽다.
응. 근데 나 진짜 찐팬인 거 아시죠?
아, 알죠, 알죠.
수현이랑 오빠는 뭔가 좀 다르게 둘 다 멋있어요. 내가 못 가지고 있는 게 진짜 항상 두 명은 있는데 그게 뭔가 다르게 있어요. 수현이는 진짜 활기차고 건강하고 사람을 뭔가 fresh하게 해주는 그런 에너지를 갖고 있고.
너도 우리가 못 가진 걸 가졌어.
오케이. 그리고 <laughs> 찬혁 오빠도 찬혁 오빠만의 뭔가 감성대로 뭔가 나랑 잘 맞는 부분이 있고. <laughs> 질투한다. 질투한다.
고마워. 전해주지 않을게.
<laughs> 아무튼 둘 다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해요.
<laughs>
악뮤 진짜 짱이에요.
고맙습니다.
디즈니 덕후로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나요?
저요? 있죠.
뭐입니까?
실제 디즈니의 OST를 부르는 거예요. 한국어 버전이 아니라 오피셜로 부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진짜로? 수현이 시켜주세요. 이렇게 하면 나간다 이제?
나가는데 보시겠지?
보시겠지?
봐지?
요즘에 다 뻗어나가는 세상인데 내가 어떻게 아리아나 그란데랑 마파를 했겠니? 이렇게 한마디 툭 하면 <laughs> Hi 디즈니.
Hello! <laughs> Hi Disney! 이렇게 그 영화 아까 하셨던 분 <laughs> 말 통역.
오세요 일로.
빨리 빨리.
<laughs> 자, 뭐 어떻게 뭔 말하고 싶어?
볼 수도 있고 깔끔하게 하고. <laughs>
나는 너네들 완전 팬이고
I'm a big fan of yours, and I'd love to work with you someday.
I'm big fan of you.
Yes, that's my point.
<laughs> 빨리 야, 네가 해.
I'm a big fan of you and I'd love to work.
With you guys someday.
Anyway, yeah. That's my point.
That's the point.
You know.
Love you, we love you. 됐다, 됐어 너.
<laughs> 괜찮지?
성공했어 이제. 지금 성공했어. 디즈니 뭐 인스타그램으로 이제 태그 될 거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늘 와서 하고 싶었던 말, 오랜만에 봐서 예리에게 물어보고 싶었던 말이 혹시 있는지.
일단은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진짜 나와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감사하고요.
진짜 감사합니다, 수현이.
감사합니다. 예리도 진짜 오랜만에 봤어요.
거의 1년 만에 봤어요.
예, 이후로는 이제 예리도 바쁘고 저도 바빠서.
근데 나 진짜 너 뭐 하고 다니는지는 진짜 관심 많은 거 알지? 넌 진짜 좀 그걸 알아줘야 돼. 이게
저도 알고 있어요. 필라테스 요즘 되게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맞아요.
필라테스 열심히 하시고 화보도 열심히 찍으시고 그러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만나서 너무 반가웠고 저한테 이제 같이 있으면 좋은 기운을 주는 친구라고 했는데 예림이도 마찬가지로 같이 있으면 항상 좋은 에너지를 주고 행복하게 해주는 이런 기운이 있는 친구라는 걸 여러분들도 아실 거잖아요. 저의 소중한 친구 예리한방 항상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멋있어. 진짜 수현 이번 에일리언 다들 많이 들어주시고 뭐 하고 싶은 거 다 하시길 항상 제가 열심히 친구로서 옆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자, 수현이와 함께한 예리한방 여기서 인사를 드릴게요. 지금까지 저는 스트리밍 DJ 예림.
수현이었습니다. 뚜다! 이제 또로로롱 하면서 편집점이 또 간다.
오, 무서워.
<laughs>
보라색으로 하신 거부터가 나랑 <laughs> 인연이지 뭐.
여러분, 제가 어딘지 아시나요? 주간 예림이가 너무 많이 쉰다라는 의견들이 좀 많아서 제가 이렇게 불쑥 찾아왔는데, 여기는 일단 저희 회사 안에 카페 같은 공간이고 이렇게 책도 읽었고 생각도 정리하고 있는데, 아니 이게 뭐야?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짜자잔, 서울 우유에서 <laughs> 목마를까봐 밀크티를 준비를 해주셨어요. 제 상징색이 보라색이고 제가 좋아하는 색이 보라색인데 새로운 밀크티의 색깔이 보라색이다. <laughs> 이렇게 해도 되나? PPL이 들어왔는데 저 예리한방 이렇게 컸다는 증거겠죠? 근데 일단 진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제가 이 밀크티를 평소에 찐으로 마시는 편이어서 이 PPL을 미치게 환영했죠, 제가. <laughs> 근데 또한 보라색이라는 점, 유럽 공주님 느낌으로 짜라란. 얼그레이 홍차와 아쌈 홍차의 황금 비율로 <laughs> 부드러우면서 진한 밀크티 본연의 맛을 구현한 살롱 밀크티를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아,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 뭐 소주 아니냐? <laughs> 완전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다. 짠! I love you, 서울우유. 그리고 요즘에 퐁꾸가 유행인데 퐁꾸가 뭔지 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은 좀 반성해야 될 거예요. 여기 서울우유에서 살롱 밀크티가 나오면서 보라보라한 에디션이 좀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가 한번 해볼 건데, 아, 다 보라색이야. 너무 예뻐. 아, 너무 예뻐. 뭐 해야 되지? 진한 보라, 연한 보라. 보라도 같은 보라가 없거든요. 그렇게 진하지 않으면서 보라다운 보라를 좀 좋아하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렇다고 너무 연한 보라는 아니에요. 그게 바로 이거지. 배경화면. 제가 꾸몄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보라보라한 퐁꾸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랑 함께 커플로 배경화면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뾰로롱. 포장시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예리입니다. 네, 저 못지않게 밀크티를 정말 좋아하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예리한방에서 서울우유 밀크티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그래서 구독 이벤트는 아래쪽 댓글창에 제가 마신 서울우유 제품 이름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살롱 밀크티 기프티콘을 보내드린다고 하는데, 달달하고 향긋한 밀크티 드시고 싶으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언제나 곁에 그렇게 있을 거라고. 오늘도 난 여기 이 방에서 기다리고 있어. 나의 방, 너의 방, 예리한 방.